우리 어머님들 있잖아요. 여성들 평균 수명이 지금 82세거든요. 근데 82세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요, 0세부터 82세예요. 근데 우리 여기 계신 어머님들이 앞으로 몇 살 동안 살 거냐, 그런 걸 따져보면요, 90살, 100살까지 살더라고요. 제가 며칠 전에 제가 코엑스에서 평생 그 생애 설계 그런 거 강의를 들었거든요. 지금 현재 어머님들이 앞으로 60살, 60년 이상 더 살 겁니다. 100살까지 살아야 됩니다. 100살까지 살고 죽고 싶어도 못 죽어요. 의사 선생님이 돈 벌려고 살리죠. 그죠? 그 다음에 아이들이 또 살리죠. 그러니까 어머님들 노후 준비를 위해서라도 우리 아이들을 똑바로 자리 잡게 하는 거, 당당하게 홀로 서게 하는 거, 그런 쪽으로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우리 교재를 한번 보실래요? 앞에 교재를 보면요. 예. 어머니들이 이 오리가 새끼를 10마리를 이렇게 인도했는데 잘못 인도해가지고 다 빠져 죽고 한 마리만 남았어요. 우리 어머님들이 아이를 이런 식으로 잘못 인도해서는 안 되겠죠. 진로 지도를 잘 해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당당하게 자리 잡았으면 좋겠죠.